선생님, 오늘 어디서 오셨죠?
네? 정읍이야.
정읍. 저번에 이렇게 살짝 돌려줘 보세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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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게 트로피 화병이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뭐, 뭘 잘해서 이렇게 트로피를 만- 받았을까요?
잘 못하는데 열심히 해가지고 트로피를 받았습니다.
아, 그거 최고예요. 열심히 해서 받는 거 정말 최고예요. 선생님, 예, 오늘 종일 만드느라고 힘드셨죠?
네. 예.
예, 그런데 이 꽃을 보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그 피곤했던 것.
아, 없어졌어요.
다음 주에 올 거예요, 안 올 거예요?
와야죠.
꼭?
꼭.
진짜로?
네.
오지 마.
왜? <laughs> 올 거예요.
올 거예요? <laughs> 자, 우리 선생님 이제 남편분하고 오셨는데 오늘 이거 밤에 킬 거예요, 안 킬 거예요?
켜야죠.
누구랑?
저기랑.
응? 그래.
샤워 준비하세요.
어. 어떻게 막내 생기는 거예요?
첫째가 생겨요, 첫째.
아, 첫째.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화이팅!
화이팅!
여보, 화이팅!
어. 자, 선생님들 정말 열심히 만드셨는데, 오늘 이렇게 만드시는 동안 기분이 어떠셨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행복했고요.
예.
네, 내가 어디 저기 작품 전시 뭐 출전하는 기분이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음, 음.
만들면서 어, 행복감을 느꼈어요.
행복감을 느꼈죠. 그리고 집에 가지고 와서 보면은 이 작품은 좀 더 튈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좋을 건데, 이거는 나중에 아닌 게 아니라 제가 사진 작가가 친구가 있거든요. 그 사진 전시회 할 적에 저는 이 엘이디 원예를 갖다 전시회를 같이 하려고 그래요. 사진과 함께. 예. 그래서 그런 거 꿈꾸셔도 돼요. 그림과 함께하는 엘이디 플라워, 사, 뭐 사진과 함께하는 엘이디 플라워, 이런 식으로 작품을 하셔도 돼요. 자, 자기 기분을 안고 오늘 자기 기분을 마음껏 큰 소리로 띵오야 라든지 뭐 굿이라든지 한번 해주실까요? 크게 외쳐주세요.
화이팅!
<laughs> 아주 좋아요.
최고야!
어, 어떻게 뭐라고요?
아주 좋아요.
<laughs> 좋습니다.